네, 자, 우리 DOT 보실게요. 네, 폴카닷. 여러분들 우리 불과 일주일 전에 이그자클리하게 제가 여러분들 예, 3.9, 3.6 말씀드렸고요. 예, 어제 그저께도 알려드렸어. 예? 사라고 우리 회원님들도 대부분 샀어요. 예? 얘가 이제 DOT가 이제 폴카닷인데, 얘가 이제 결국은 이 자리에서 이제 찍고 올라간 거잖아요. 올라가고 있잖아요. 예, 뭐 그 근거는 여러분 말씀드렸으니까. 그럼 대체 어디까지 갈 거냐가 지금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예, 일단 현재 보시면 요렇게, 예, 지금 현재 추세 이렇게 넘고 있잖아요. 넘었죠? 지금 넘었죠. 예. 예, 그래서 어제 제가, 예, 어제 새벽에 영상 하나 요때도 올려드렸어요. 혹시 못 잡으신 분들 잡으라고. 예, 그럼 얘가 어디까지 갈 거냐? 그래서 퍼스트는 어디고 세컨는 어디냐? 예, 그러면 이 퍼스트는 여기야. 예, 퍼스트는 이 내림폭만 가지고 보시면 요거, 예, 요렇게 보시면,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요거잖아요. 예, 퍼스트는 여긴데, 근데 얘는 폴카닷인데 그래도 올해 짱짱한 시총 7위까지 왔잖아요. 예. 그래서 제 생각에 여기서 팔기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여기서 잡았는데 여기서 냅다 팔긴 좀 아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최소한 여러분들이 뭐 좀 끌고 갈 분은 현물은 여기까지 가져가세요. 여기까지. 5달러, 5.5달러까지 현물은. 예, 현물은 5에서 5.5달러면 현물은, 선물은 조금 달라요. 선물은 레버리지 거래를 하니까 이제 목표가에서 팔고 내려오면 또 사고 이렇게 맞는데, 현물들은 돈 벌려면 그냥 갖고 가야 돼요. 샀다 팔았다 하면 현물들은 손해야. 예, 선물 말고. 그럼 현물들 기준으로, 예, 대충 한 5.2에서 상단 5.6 간다면 오늘 현재 환율 1153 이거잖아요. 오늘 현재 환율 1153. 예, 제가 여러분들 지난번에 4,200원, 예, 4,200원, 4,500원인가 4,400원인가 이렇게 드렸잖아요. 여기서 짭짤하지 뭐. 이렇게 가면 뭐 이거 거의 더블은 안 돼도 50% 수익 되잖아요. 예, 현물은 이렇게 가져가시길 바라고. 그럼 지금이라도 사면 어떠냐? 지금 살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아직은 여기 위를 뚫는 reversal이 아직 안 나왔으니까 현재는, 예, 이거를 이렇게 드리면 이제 디테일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이렇게 그림이 안 맞아? 핀대가 이렇게 안 맞아요? 이건 지우고 이게 드리면, 네, 지금은요 여러분들 뭐 추격할 분은 추격해도 돼요. 근데, 예, 이미 갖고 있는 분 아니고 또 그냥 나는 뭐 하겠다. 일단 지금은 손절라인 3.6이에요. 예, 3.6이고 그 다음에, 예, 여기 4.1부터 들어가야 돼요. 4.1. 4.1. 예, 4.1 아래로 눌려만 주면, 예, 얘가 이제 이렇게 갔다가 한번 이렇게 한번 눌렀다가 이렇게 갈 거야 아마. 예, 거의 그렇게 갑니다. 예, 이게 수직으로 잘 안 가요. 예, 그러니까 4.1 아래로 깊게는 안 눌릴 것 같아요, 여러분. 4.1, 예, 깨끗해야 3.9. 예, 예, 그럼요. 예, 아유, 주식도 훌륭하죠. 예. 주식은 저희가 최근에 조금 보수적인 게 뭐냐면 저는 지수가 좀 빠져야 한다고 보는 거예요. 예, 주식을 왜 지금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 안 하냐면, 여러분 동학개미들이 지금 사고 있어. 뭣도 모르는 개미들이 졸라 사고 있어요. 그럼 지금 사면 우리는 동학개미가 돼. 아, 명색이 글로벌스타가 동학개미들하고 똑같이 주식 사라고 하면 안 되지. 우리는 그래서 지수 수준 2150 기다립니다. 일단. 예, 거기 오기 전까지는 예, 가치주들을 일부하고 저점에 잡은 기술주만 가지고 있고, 현재 예, 대부분 다 익절했어요. 그리고 예, 그 정도 2150에서 좀 아래로 2100 이 정도 왔을 때 우리 다시 예, 여러분들 부자들은요 때를 기다려야 돼요. 예, 부자가 되려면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아무 때나 남들씩 개나 소나 다 살 수 있을 때 사면 안 돼요. 예, 지금 지수 2300, 2400 왔다 갔다 하죠? 들어와야. 예, 그 다음에 온갖 장밋빛 전망 많죠. 미국 증시 등등 해서. 예, 그렇지 않습니다. 들어와야. 동학개미들하고 똑같이 우리는 움직이지 않는다. 예, 동학개미들이나 열심히 위해서 바쳐라. 우리는 니들이 눈물의 손절을 할 때 우리는 그때 받을 거다라는 여전한 저는 의견을 갖고 있어서 최근에는 제가 주식을 적극적으로 지금 안 사요. 예? 주식은 결론적으로 때를 사는 겁니다. 때를. 뭔 얘기다가 주식까지 왔지. 그래서 DOT 이렇게 예, 가보시고 단기 목표 결론적으로 예, 하여튼 아까 말씀드린 한 5불 정도 봐요. 5달러. 5달러. 예, 5.1, 5.2불 뭐 그 정도. 아까 5, 그냥 5불 볼게요. 5불. 예, 우수리 뛰고 예, 그 정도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들어갈 분들은 이렇게 이 라인에서 들어가 보시길 바라고요.